미스터 로또의 공식 삼각관계, 귀여운 외모와는 달리 사나운 맹수의 본능을 가진 찐바오 진해성. 자, 진해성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분 내보냅니다. 날이 갈수록 외모도 귀여워지고 승률도 귀여워 귀여워. 환기단의 공식 귀요미 단장 박서진.
아, 박서진이에요? 아, 신승태 아니고 박서진이에요?
미리 예약 들어갔습니다.
살이 너무 많이 빠졌어.
너무 쪘어요.
너무 많이 빠졌어.
살이 너무 많이 빠졌어.
예, 병원 한번 가봐.
병원에 한번 가봐.
야, 불안해서.
병원에 한번 가봐.
그래요. 아니 그 저 후드티는 사이즈가 얼마나 거예요?
헐렁헐렁하구만.
오, 아주 편하게 입고 오셨네.
오늘 완전히 오늘
춤을 춰야 되거든요.
춤이 좀 있습니다.
오호.
아, 그래서 오늘 아주 힙하게 입고 오셨구나. 네.
왜 웃으세요?
왜?
왜 웃어? 왜? 왜 웃어?
아니 춤춘다고 이렇게 웃겨.
<laughs> 왜?
그리고 제가 오늘 앞머리가 굉장히 좀 킹 받습니다. 예.
왜 킹 받아?
앞머리를.
왜요? 잘 잘랐구만. 왜 그래?
귀여워요?
국민 여러분한테 사랑을 많이 받아. 자, 그러면 어떤 노래 준비했는지 확인합니다.
오늘은 진성 선배님의 태클을 걸지 마를 선곡했습니다.
오케이.
혜성이 형, 오늘은 태클을 걸지 마세요.
예. 오늘 태클 걸지 마. 예. 더 이상 태클 걸지 마. 아, 우리 선곡이 지금 오늘 너무 세거든요.
뭡니까?
예, 진해성 씨가 한 달 걸쳐서 준비한 노래예요.
오늘을 위해서.
아, 얘기 한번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저는 이제 서진이하고 너무 친한데 그래도 좀 티격태격 하잖아요. 그래서 아, 전생에 우리가 무슨 사이였나. 그래서 사랑이 뭐길래라는 곡.
사랑이 뭐길래. 예.
서진이 뭐길래.
예, 서진이 뭐길래.
그 연인 아니야, 연인?
자, 그러면 진해성 무대부터 시작합니다. 자, 사랑이 뭐길래 음악 주세요.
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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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춤춘다면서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사랑이 뭐길래, 사랑이 뭐길래 소리 없이 나를 애태우나.
연습 많이 했어 이제.
바라만 보아도 스며들 듯한 그 모습이 나는 좋아. 이 사랑이 마지막 남자겠지. 믿고 싶은 여자 여자만
빨리 퍼포먼스 보여주세요.
사랑이 뭐길래, 사랑이 뭐길래 희노애락 남기고 가나.
좋아, 좋아. 1, 2, 3, 예.
당신이 뭐길래, 당신이 뭐길래 보고 싶어 느껴우나. 홀로 있는 밤이 너무나 싫어. 외로워서 난 정말 싫어. 사랑 뒤에 남는 건 눈물인데 왜 이렇게 맘이 설레일까.
많이 틀고 많이 틀고 많이 틀고 그래.
당신이 뭐길래, 당신이 뭐길래 내 마음을 흔들어 놓나.
한 번 더.
이 사람이 마지막 남자겠지. 믿고 싶은 여자 여자 마음. 사랑이 뭐길래, 사랑이 뭐길래 희노애락 남기고 가나. 희노애락 남기고 가나.
아니 지금 댄서분들이 다 하고 지금 뭐예요 이게 지금?
자, 진해성. 자, 진해성. 진해성의 자, 사랑이 뭐길래 점수 97.
97.
진해성 97. 나쁘지 않아요. 예. 97.
97.
진해성 97. 진해성 97.
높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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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저도 댄스 있습니다.
어? 박서진 댄스 있대요. 박서진이 준비한 태클을 걸지 마. 진해성 더 이상 태클을 걸지 마. 음악 주세요.
내 딸하네.
같은 춤인데 느낌이 다르잖아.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 헝헝헝 헝헝헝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무월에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오케이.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 헝헝헝 헝헝헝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월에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자, 다 같이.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무월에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가자. 100점이다 이건.
자, 진해성은 97. 자, 진해성 이겨보나요? 박서진 점수 확인합니다. 점수는 오 96. 점수는 오 96.
이게 삼각
1점 차.
저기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나가주시면 됩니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저기로 나가주시면 돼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예.
이러면 진해성한테 박서진 4패입니다. 4패.
자.